반갑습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육일 즐거운 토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 야간 선물 시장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야간 선물 저가가 이백팔십칠 점 구공 여기고요. 고가가 이백팔십구, 일 점 일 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천정에다가 일 점 일 포인트를 더하면은 이백구십 점 일공, 바닥 이백팔십칠 점 구공에다 일 점 일 포인트를 빼면 이백팔십육 점 팔공, 상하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입니다. 어제 보시면은 시가가 이백팔십칠 점 오공, 전일 시가가 이백팔십육 점 육오, 영 점 팔오 플러스죠. 시가가 플러스로, 전일보다 플러스로 출발하면은 약간 밀릴 때 매수 포인트를 잡으면은 위로 올라가면서 수익을 주는 경우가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. 보통 보면은 이제 야간, 야간 종가가 지금 이팔팔 점 칠오인데 전일 시가에 대비해 가지고 한 일 점 이오 플러스죠. 그러면 이제 금요일도 보셨지만 야간 종가에 비해서 조금 낮게 출발하거든요, 시가가. 그럼 시가에서 약간 좀 밀릴 때 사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쪽을 잡으면은 수익을 줄 확률이 대단히 높다, 이런 이야기죠. 지금 이제 종가가 이팔팔 점 칠오인데 예를 들면 월요일날 시가가 뭐 조금 낮게 출발할 수도 있겠죠. 그러면은 예, 전일 시가 이팔칠 점 오공 근처 갈 때 매수를 해가지고 위로 올릴 때, 올라갈 때 청산하면은 수익 볼 확률이 대단히 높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격의 기준은 시가다 늘 말씀드렸죠. 종가는 종이 끝나야 결정되기 때문에 실제로 거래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종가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.
더 이상 거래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종가는 주간 종가도 있고 야간 종가도 있고 종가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고가와 저가도 마찬가지로 장이 끝나봐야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기준이 될 수가 없고요. 실제로 거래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항상 가격의 기준이 되는 것은 시가입니다. 시가가 전일 시가보다 높으냐 그러면 추세가 상승이다. 시가 약간 내릴 때 매수해가지고 올라갈 때 청산하고 나온다. 이게 제일 기본적인 매매 기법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제 야간에 조금 일 점 이오 포인트가량 올라온 상태로 이렇게 시가보다 있기 때문에 월요일 아침에도 약간 내릴 때 시가보다 시가가 일단 이팔칠 점 오공보다 높게 출발하면은 시가보다 약간 내릴, 밀릴 때 매수하면은 위로 올라갈 때 또 수익을 내고 청산할 수 있는 확률이 대단히 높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에 여덟 시 사십 분경에서 방송을 열어서 하루 종일 공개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도 받아드리고요. 그래서 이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놓으시면 제가 방송 켤 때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. 신호가 가기 때문에요. 그리고 홈페이지 있습니다. 일목닷컴, 아이엘엠오케이 점 콤 가입해 놓으시면 제가 글 쓸 때나 방송 시작할 때 바로 푸시 신호가 가기 때문에 바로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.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